옛날 리니지 초창기의 허수아비는 단순한 게임 오브젝트가 아니었어요. 많은 유저들에게는 특별한 추억이 깃든 존재죠. 허수아비는 단지 레벨업을 위한 수단이 아니라 리니지라는 광활한 세계에 처음 발을 들였던 초보 시절의 풋풋함과 지루함을 이겨내며 성장했던 유저들의 땀과 노력이 담긴 상징적인 존재로 남아있습니다. 혹시 그 시절 허수아비 치던 때가 그립지 않으신가요? 게임을 처음 시작하면 몬스터 잡기도 버거웠던 초보 시절, 이 허수아비들은 유일하게 안전하게 경험치를 얻을 수 있는 존재였죠. 때릴 때마다 들리던 단조로운 타격음과 함께 조금씩 오르던 경험치 바는 당시의 작은 성취감을 느끼게 해주었습니다. 수많은 허수아비를 번갈아가며 때리던 그 지루하고도 끈기 있는 허수아비 노가다는 리니지 유저라면 누구나 거쳐야 할 통과의례 같은 것이었죠. 더 좋은 장비나 스킬도 없이 오로지 마우스 클릭에만 의존해야 했던 시절, 편법 아닌 편법도 있었어요. 마우스로 허수아비를 클릭한 채 화면 밖으로 드래그하면 캐릭터가 자동으로 허수아비를 때리는 자동 사냥이 가능했죠. 잠시 자리를 비우거나 다른 일을 할 때 이걸 해두고 오면 돌아왔을 때 조금이라도 레벨이 올라있던 그 기쁨은 말로 표현할 수 없었습니다. 잠시나마 허수아비를 떠올리면서 리니지 초창기 시절을 회상해 볼 수 있었습니다. 항상 추억 돋는 소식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린조씨였습니다.